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늘 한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한 주간 오늘 하루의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합심하여 우리 먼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셀, 전도회 모든 기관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깨닫고 모든 성도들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셀 나눔 중 상처 입고 마음이 아픈 성도들을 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지금 상처 입고 있는 나에게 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모든 악의 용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용서 속에 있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은 우리 속에 있는 악의를 없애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삼십일 절에서 악독, 노함, 분냄, 떠드는 것, 훼방하는 것 등의 모든 악의는 주로 어떨 때 생깁니까? 모두 상처를 입을 때 생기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르고 선하게 살려고 마음먹을지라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입고 받고 나면 사람은 악심을 품게 마련입니다. 바르고 선하게 살려고 하는 노력이 크면 클수록 사실은 받은 상처도 더 크고 상처를 통해 마음먹게 되는 악심의 크기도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믿음 생활 열심히 하려고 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더 큰 상처를 입고 때로는 그 마음 가운데 더 큰 악의를 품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새 사람을 입은 성도인 우리들은 이러한 경우에도 악심을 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체를 버려야 한다고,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악심을 버리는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시면은 바울은 오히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거듭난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비록 자기에게 상처를 입히는 원수 같은 사람일지라도 그를 미워하거나 그에게 깊은 악심을 품게 해서는 안 될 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를 용서하고 인자하게 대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과연 이 말씀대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과연 나는 새로운 가운데 또는 전도회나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에 대해 악심이 아닌 친절하고 불쌍히 여기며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성자입니까? 특히 우리 교회는 아직 완전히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이해가 아직은 불충분한데 과연 무조건 용서할 수 있습니까? 사실 나의 본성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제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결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내게 상처 입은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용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제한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무리 큰 죄라도 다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용서가 그냥 해주신 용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에 대한 모든 형벌과 저주를 독생자 예수님께 내리심으로 용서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날마다 기억하십니까? 한시라도 잊지 않고 살아가십니까? 이것을 잊지 않고 내리에 깊이 각인하고 살아간다면 아무리 우리에게 상처를 입힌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어떻게 우리가 그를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런들이나 전도회, 교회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게 내가 받은 용서에 비하면 뭐 그리 큰 죄라고 열 번이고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내 가슴에 안고 있는 악심과 상처의 원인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나에게 어떤 상처를 입혔습니까? 어떤 인격적 모독을 내게 주어 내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까?
어떤 망신을 주어 나를 한없는 번민과 갈등 속에 빠뜨렸습니까? 이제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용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묵상하고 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셀 모임이나 전도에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상처를 받았다면 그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해야 하나요? 아니면 계속 상처를 가지고 있거나 마음속에 악의를 품고 살아가야 하나요? 왜 우리는 내게 상처 준 사람을 이해하거나 용서하지 못하나요? 그렇다면 모든 상처를 용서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오늘 셀 나눔에서부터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